538번입니다. A의 이등분선이 BC와 만나는 점이 D예요. 그럼 결론은 왼쪽 대 오른쪽의 B가 왼쪽 대 오른쪽의 B와 같음을 설명하는 과정이거든요. 알맞은 것 넣어볼게요. BAD 하고 동위각이 누구냐 하면은 요 AEC가 되겠죠. 그래서 각 AEC 쓰면 되고요. 또 DAC 하고 억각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각 ACE 쓰면 되겠어요. 네 개가 다 똑같아졌거든. 지금 색깔을 좀 달리하긴 했지만 네 개가 다 똑같아요. 그래서 결국 AEC는 누구랑 똑같냐? 뭐 다 똑같지만 그 중에서 얘랑 똑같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에도 ACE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따라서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두 밑각이 똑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아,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럼 라에는 이등변이 들어가면 되는 것이고, 따라서 AE 길이가 누구랑 똑같습니까? 이등변이니까 AC랑 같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많은 AC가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 이제 바에는 BA랑 AE라고 했는데 이게 평행선이다 보니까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왼쪽 한 대 오른쪽 한, 왼쪽 한 대 오른쪽 칸은 똑같다, 왼쪽 한 대 오른쪽 칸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BA 대 AE는 똑같다, BD 대 DC라고 써야 되는 거잖아. 다 똑같은데 여기 그러면 마지막 거에 누가 들어가면 되죠? DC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바에는 DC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DC가 들어갔다고 쳐보세요. 그럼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AB 똑같고 AE 대신에 그게 AC로 바뀐 거죠. 아까 이 두 개의 길이는 이등변 삼각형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요 A 자리에 AC가 지금 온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결론만 한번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AB 대 AC, AB 대 AC는 BD 대 DC다. 다시 말해서 왼 대 오른은 왼 대 오른이다가 결론이 나는 겁니다. 내각이 이등분 되었을 때예요. 왼쪽 대 약간 길죠? 길고 조금 짧죠? 여기 길고 조금 짧죠? 그래서 B가 같다는 거예요. 왼 대 오른은 왼 대 오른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정답을 채워보세요.